대표님, 안녕하십니까?
대표님, 오셨습니까?
잠깐만요. 같이 가요. 당신이 내려요.
알았어. 분부대로 하죠.
대표님을 쫓아내다니 개념이 없네. 위에서 오늘 새로운 신입 잘 챙겨주라던데 그게 누구더라?
자기야.
전남친과 새 여친이 왜 여기 있는 거야?
출근은 안 힘들었어? 설마 임다정? 내가 왜 여기 있어?
자기 아는 여자야?
아, 예전에 말했던 그 촌스럽고 돈 없는 전 여친이야. 어때? 내 새 여친이 너보다 100배는 예쁘지?
오랜만에 봐도 넌 여전히 밥맛이구나.
갓 들어온 병아리 주제에 어디서 눈을 부라려? 나 이제 이 회사 대팀장이야. 밑에 사람만 30명이라고.
잘나셨네.
오늘 청소 할머니 휴가라며?
예, 팀장님.
그럼 오늘 회사 청소는 내가 다 해. 다 못 끝내면 오늘 퇴근할 생각 마.
들었지? 우리 자기가 청소하래잖아. 얼른 가서 빡빡 문질러. 누가 빗자루 쓰래? 손으로 주우라고.
참자, 참아야 해.
명심해. 여기서 밥줄 안 끊기려면 납작 엎드려서 기어다녀. 우리 눈앞에서 얼쩡거리지 말고 꺼져.
가자.
강 팀장은 이제 내 남자니까 꼴 보기 싫으면 내가 사표 쓰고 나가는 게 좋을걸? 아, 죄송해요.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. 아, 차가워.
어머, 미안해요. 나도 정말 고의가 아니었네요.
거지 같은 년이. 오빠가 사준 이 옷이 얼마나 비싼지 알아?
남친이 그렇게 돈이 많다면서 옷 한 벌쯤이야? 새로 몇 벌 더 사달라고 해요. 설마 그 정도도 못 해줄까 봐?
이 년이 진짜 두고 보자. 당장 잘라버릴 거야. 이번 달 실적 20억 못 채우면 해고야. 딱 일주일 줄 테니까 알아서 해와.
팀 전체 목표를 왜 나 혼자 다 하라는 건데요?
억울해? 억울하면 대표님한테 가서 일러 바치든가.
야, 너는 이제부터 장이가 시키는 일 다 해.
썩을 년 반드시 내 발로 기어나가게 해줄게.
여보, 나랑 사업 이야기 좀 해. 나를 쫓아내고 싶어 안달났나 본데. 고작 20억? 내가 금방 해결하고 온다. 통쾌한 복수를 원한다면 좋아요 누르고 복수 시작일이라고 써주세요.